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등비급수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이 수렴할 때 반드시 수렴하는 급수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됩니다. 자, 물론 초항이 0인 경우는 이 r 자체가 초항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편입되어 있어서 지금 이 조건만 잘 보면 되겠죠. 자, 기역부터 봅시다. 이것은요, 당연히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니까 이 자체는 급수가 수렴하는데 이 r제곱의 n제곱이니까 이게 바로 공비. 자, 이 상황을 보면요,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니까 r제곱은 0보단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게 되겠죠. 2분의 1 같은 거 제곱하면 4분의 1이고 3분의 1 제곱, 3분의 1 같은 거 제곱하면 9분의 1이니까 그 범위 1보다 크지 못합니다. 그죠? 자, 근데 이제 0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이 범위는 등비급수의 수렴 범위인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그러한 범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, 이것도 수렴한다고 놓을 수 있습니다. 결국 이 전체값은 수렴하죠. 자, 니은 보면 r의 n제곱 이 자체가 수렴하죠. 자, 근데 마이너스 r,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어차피 이 공비도 마이너스 1과 1 범위 안에 들어있으므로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을 만족하죠. 수렴 수렴이니까 그 수렴값의 합으로 수렴하는 거 맞는 거네요. 그죠? 자, 이것도 맞습니다. 자, 이것도 공비가 3분의 r-1이죠. 자, 변형 한번 시켜볼게요. r-1, 1 다 뺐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2, 0. 3 나누면요. 자, 이렇게 되죠? 자, 그러면 이 등비급수의 공비의 수렴 조건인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이 범위 안에 얘가 들어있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수렴하는 거 맞습니다. 자, 리을 보시면요. 일단 2부터 나눌게요. 자, 그리고 1 뺍니다. 자, 그럼 이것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는 이 범위 밖에 있는 수가 있을 수도 있죠. 그럼 얘는 수렴한다고 단정할 수 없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기역, 니은, 디귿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